장마가 오려는지 날이 꿉꿉하고 축축하고 기분까지 우울하네요. 요상한 벌레가 보이십니까? 이거를 여기서 저희들은 바다 바퀴벌레 라고 부릅니다. 아까는 많이 있었는데 인기척을 느끼더니 순식간에 확 사라졌어요. 아까는 움직이더니 가만히 있네요. 어, 야이, 야이도 소라게. <laughs> 등 껍질이 모양이 다 틀리죠? 빈 고매기 속에 자리를 잡은 소라게들. 꽃게 한 마리가 슬금슬금 먹이를 주워 먹는 소라게. 아, 먹이를 주워 먹고 있는 꽃게입니다. 부지런히 먹고 있네요. 먹이를 주워 먹고 있는 꽃게. 가까이 한번 가볼게요. 도망가지 말아야 될 텐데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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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이씨, 아씨, 물에 빠졌잖아. 아씨, 아야야. 그래도 찍어야지. 아, 아우, 아파. 아, 아야, 어, 까졌어. 피난다. 아, 아, 피난다. 이거 까져가지고. 어. 아.